질량함수는 확률의 일반항이다 이거지. 확률의 일반항이라고 생각하면 돼. 그 확률의 일반항이 다음과 같다 뜻인 거야. 어, 확률 변수가 x가 될 확률이 다음과 같구나 뜻인 거야. 근데 그 x가 일 아니면 이 아니면 이다 뜻인 거지. 자, 그럼 이게 무슨 말 뜻이냐면 표를 그려보는 거야. 항상 통계 문제는 확률 분포표, 이게 중요한 거야. 그 확률 변수가 있는데 그 확률 변수가 일 아니면 이 아니면 삼이다 뜻인 거야. 일 아니면 이 아니면 삼이다 이런 뜻이라고. 그런데 여기 있는 밑에 있는 이 확률들을 설명하는 일반항이 될 수 있는 게 너다 이 뜻인 거야. 그지? 그러면 일이 될 확률 얼마겠어? 확률 변수가 일이 될 확률 얼마야? 확률 변수가 일이 될 확률 일을 넣으면 되는 거지. 그럼 얼마가 돼? K다 이 뜻인 거야. 그래서 확률의 일반항이라고. 그럼 확률 변수가 이가 될 확률 어떻게 구해요? 이를 넣으면 되는 거지. 그럼 사 케이 되는 거지. 되죠? 그럼 삼이 될 확률은 삼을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얼마 돼? 구 케이다 이거지. 그럼 도대체 K는 어떻게 구해요? 이 모든 확률의 합은 얼마다? 일이다. 이게 중요한 거지. 이 모든 확률의 합은 일이다. 이게 중요한 거야. 그지? 모든 가능성이니까 말이지. 나올 수 확률 변수 이거밖에 없다 그랬고, 그럼 이거를 더해서 일이라고 하면 바로 K가 나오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 얼마니? <clears throat> 십사 케이가 되지? 십사 케이가 일이라는 뜻이니까 K는 얼마다? 십사분의 일이다. 이렇게 문제를 풀자는 거야. 자, 어떻게 푸는지 알겠지? 내용은 별게 없어.